Left my doubts at home tonight. My confidence can't come and take a bite. My skin, my hair, they shine so bright. Tonight's the night, it feels so right. Careless, fearless, standing tall. Limitless and powerful.
안녕 밀물이들, 오션이에요.
Stronger than I've been before.
요즘 정말 핫한 신상템들이 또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또 그걸 우리 밀물이들이랑 같이 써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일단 지금 제가 정말 궁금했던 이런 것들을 다 사둔 상태거든요. 스킨케어만 좀 빨리 먼저 해주고 바로 한번 써볼게요. 진짜 저도 밀크터치랑 같이 공동 개발을 했지만 정말 많은 유튜버분들이 브랜드랑 콜라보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직접 해보니까 이 공동 개발이라는 게 얼마나 힘든지 그리고 얼마나 그런 부담을 갖고 하는지를 알게 돼서 공동개발 제품 하면 뭔가 되게 좋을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이번에 또 잔뜩 사봤습니다. 오늘 제가 조금 매트한 제품의 쿠션을 사용해줄 거기 때문에 보습을 좀 잘 잡아줘야 돼. 아무리 좋은 쿠션을 써도 스킨케어가 잘 안 돼 있으면 뜨기 때문에 마케타는 요 나시스 앰플로 수분감을 한번 싹 채워줬고요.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레이어링 해줄게요. 이게 이렇게 두 번 발라도 밀리거나 끈적해지지 않는답니다. 요 앰플 궁금하신 분들은 제 마켓 때 진짜 엄청 할인하고 특히 라이브 때 구매하면 혜택이 미쳤거든요. 그러니까 사지 말고 기다렸다가 제 마켓에서 사세요. 이렇게 해서 피부 속에 보습을 아주 꽉꽉 채워줬고 이걸 써볼 건데 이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구매를 해봤거든요. VDL 컬러 코렉팅 프라이머인데 파란색이요. 뭔가 톤 corrector 하면은 초록색, 보라색, 핑크색 이 세 개가 제일 먼저 떠오르는데 이렇게 파란 색깔이 나온 거예요. 근데 이게 노란 피부톤 잡기에 좋대요. 제가 또 한 노랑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번 구매해봤는데 발라볼게요. 제형은 되게 부드럽게 펴발리는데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어느 정도 점성은 있는 느낌? 진짜 물 같은 느낌은 아니고 이런 식으로 살짝 어느 정도 점도가 있는 느낌입니다. 원래 VDL 베이스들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기대가 되는데 약간 오! 오! 이런 느낌! 노란기가 진짜 잘 잡혔는데? 어머! 화면에서 더 잘 보인다. 진짜 노란기가 싹 잡히지 않았나요? 그리고 제형은 뭐 제형이 살짝 펴바를 때 힘들긴 하거든요. 그래서 뭐 퍼프나 이런 거 사용해서 바르면 더 쉽게 바를 수 있을 것 같긴 하고 얼굴 노란 거 고민이신 분들은 이거 한번 써보셔도 좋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얼굴에 있는 노란기를 한번 잡아줬고요. 그 다음에 다크 가려줄 건데 다크는 요거를 한번 구매를 해봤거든요. 요거는 신상은 아닌데 제가 요 필리밀리 요 파데 브러쉬도 잘 쓰고 파우더 브러쉬도 잘 쓰잖아요. 근데 그게 필리밀리의 고급 라인인 필리밀리 S 라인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어제 신상템들 사면서 봤는데 얘가 할인을 하길래 구매를 해왔습니다. 뭐 컨실러는 따로 신상이 없어서 오늘은 요거 코랄 헤이즈 스킨핏 컨실러 사용해줄게요. 전 요 브러쉬가 진짜 궁금했는데 과연 어떨지. 이 쉐입 자체가 약간 딱 그 샵 릴스 같은 거 보면 선생님들이 여기 샥샥 약간 요런 큰 브러쉬로 가리잖아요. 그런 느낌인 거예요. 과연 오, 오, 좋은데? 발리는 느낌에서 보이시죠? 우와, 우와, 좋은데? 약간 뭐랄까, 힘 조절이 되게 세밀하게 되는 느낌? 내가 이렇게 좀 손에 힘을 빼고 살살살살 해주면 경계가 싹 사라지고 힘을 좀 줘서 터치를 하면 또 그런 대로 제 힘을 잘 받아서 얼굴에 전달하는 느낌이에요. 확실히 이 S라인이 좋다. 오늘 색조가 데이지크 신상이거든요. 근데 걔가 약간 핑크핑크라서 얼굴에 있는 이런 더러운 것들을 깔끔하게 지워줄게요. 뭔가 핑크 색조를 얹을 때는 얼굴 더 깔끔하게 해야 될 것만 같은 느낌? 이렇게 큰 잡티들 다 가려줬고요. 그 다음 쿠션 사용할 건데요. 쿠션은 레오제이님이랑 투쿨이 이번에 또 새로 쿠션을 냈더라고요. 근데 사실 저는 옛날에 그 레오제이님 쿠션이 진짜 별로였어. 피부에 붙는 느낌이 아니라 엄청 뜨는 느낌이어가지고 제 주변 코더 언니들이랑 얘기할 때도 다들 별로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살까 말까 고민을 겁나 하다가 그래 더 좋아졌다니까 이번엔 다르겠지 하고 구매를 해봤고, 요거는 투쿨포스쿨 픽싱 누드 핏 쿠션 웜 아이보리입니다. 이게 원래 픽싱 누드 쿠션인데 핏이 붙었을 거예요. 아니면 레오제이님도 느끼셨을까? 이 밀착력이 좀 전에 별로였거든요. 그래서 핏하게 만든 것 같은데 과연 얼마나 더 나아졌을지 써보겠습니다. 오, 일단 안에 내용물이 완전 넉넉하게 들어있고 퍼프가 되게 몰랑하네요. 살짝만 찍어서 뚜껑에 충분히 덜어준 다음에 한번 얹어볼게요. 뒤쪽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오, 제가 옛날에 또 쿠션 리뷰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 쿠션 리뷰에 일가견이 있는 사람으로서 처음 올릴 때 기존의 레오제이님 쿠션 있잖아요. 그거보다 확실히 밀착력이 좋아지는 게 바로 느껴져요. 그리고 살짝의 쿨링감이 느껴졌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촉촉하게 올라가는 것 같은데 얼굴에서는 꽤 매트합니다. 그렇다고 빵 매트는 아니고 그냥 딱 세미 매트 느낌? 코 쪽도 한번 발라보면은 음, 모공이나 요철 같은 거는 좀 잘 메워줍니다. 음, 이렇게 해가지고 반만 발라봤는데 예전 거보다 진짜 훨씬 좋아진 것 같긴 하거든요. 밀착력 같은 부분도 그렇고 피부 표현도 되게 예쁘게 돼요. 근데 지금 좀 광이 나 보이긴 하는데 실제로는 조금 촉촉 쿠션 이런 건 아닙니다. 세미 매트인데 제가 아까 좀 속보습을 잡아놔서 이렇게 잡아놔서 광이 도는 것 같고 컬러 같은 것도 되게 예쁘게 잘 뽑힌 것 같거든요. 제가 구매한 게 웜 아이보리 컬러였는데 노란 제 피부톤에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예전 거는 얼굴이 근질근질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좀 싫었는데 얘는 그런 게 싹 없다. 내가 보기에 일 년 만에 리뉴얼을 하신 거면 뭔가 제품 밀착에 대한 피드백이 좀 많이 들어가서지 않을까요?
그래서 그런지 이번 제품은 괜찮다. 일단 그래도 이게 지속력이 어떨지, 시간이 지났을 때 피부 표현이 어떨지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베이스는. 지속력 같은 거는 제가 한번 써보고 요 밑에 추가 자막으로 달게요. 근데 지금 잠깐 써보면서 확실하게 느껴지는 건 이쪽은 제가 엄청 양 조절을 많이 해서 발랐거든요. 진짜 퍼프의 소량으로. 근데 여기 제가 아무 생각 없이 찍었는데 양이 좀 많아지니까 밀착력이 확 떨어진다. 혹시 이거 구매하신 분 중에 어 이번 것도 밀착력이 좀 별론데 하시는 분들은 퍼프의 양을 진짜 조금만 묻혀가지고 사용해보시면 훨씬 더 좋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힌스! 힌스 컨실러 이십일 라이트 컬러로 이 앞볼 쪽 한 번만 밝혀줄게요. 저는 이렇게 안 하면 여기가 정말 신경이 쓰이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앞볼을 한번 빠르게 밝혀줍니다. 이 컨실러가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되게 좀 마무리감이 촉촉해서 이렇게 잘 끼는데 쓰기가 좋아요. 음! 이렇게 해가지고 이목구비가 조금 사라졌지만 피부를 아주 깨끗하게 만들어줬고요. 파우더 해줄 건데 파우더는 요거 샀거든요. 아멜리 베이크드 파우더. 이게 옛날에 제 인스타에 맨날 떴어요. 구워서 만든 파우더고 되게 단가가 높고 이 bake 파우더가 아는데 다른 브랜드들이 안 하는 이유는 이 제조 공정이 되게 복잡하고 어려워서다. 그리고 막 깨질 수도 있고 막 이래서 너무너무 손이 많이 가는 제품이지만 우리는 이렇게 구운 파우더가 더 좋은 걸 알기 때문에 판다. 이렇게 되게 마케팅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올리브영 한정으로 핑크 색깔이 출시가 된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런 아주 미색의 핑크 색깔이고 퍼프가 같이 동봉돼 있거든요. 한번 퍼프로 발라볼까요? 과연 이게 그 정도로 좋을지. 뭔가 묘한 펄감이 느껴지거든요. 오, 엄청 얇아서 그런지 뭔가 이 핑크톤이 잘 보이는 느낌은 아니긴 하거든요. 잘 모르겠는데? 이게 막 그렇게 인스타에서 막 저희 파우더가 정말 좋습니다 할 정도로 좋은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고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웨이크메이크의 스테이픽서 파우더 아시나요? 그것도 진짜 얇거든요? 그거랑 비슷한 느낌. 생각해보니까 그것도 약간 구운 듯한 제형인데 그래서 그런지 그거랑 굉장히 비슷하다. 대신 약간의 미색이 들어있는 거랑 펄감이 좀 보인다는 거의 차이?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걸 꼭 사야 되고 이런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는 어, 패스. 그냥 그래요. 대신 케이스가 예쁩니다. 자, 이제 다음은 쉐딩 해줄 건데 쉐딩은 따로 신상이 없기 때문에 가장 그나마 최근에 산 거 노베브 볼륨 디테일 쉐딩 팔레트 쿨 그레이. 이걸로 빨리 얼굴에 음영을 좀 잡아줄게요. 지금 너무 이렇게 뭐랄까 음영을 다 없애놔서 사람이 너무 밋밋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사용해서 빠르게 빠르게 얼굴에 입체감을 넣어주겠습니다. 코 중간도 한번 이렇게 끊어주고 인중도 잡아줍니다. 이렇게 코를 아주 빡 잡아주고 바로 그냥 턱 쉐딩까지 빠르게 해줍니다. 쉐딩은 뭐 항상 똑같으니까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브로우. 브로우도 이거 신상인데 에스쁘아 더브로우 이지 쉐이핑 브로우거든요. 이게 근데 진짜 이번에 새로 리뉴얼이 돼서 나왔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미 몇 번 쓰긴 썼어요. 근데 써보자마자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라는 생각을 한 브로우거든요. 일단 이게 단도가 되게, 봐봐요. 이렇게 보면 되게 뭉툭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보면 진짜 얇아요. 그래서 눈썹 형태를 진짜 잡아주기가 쉬워. Easy shaping이라는 단어를 잘 붙인 것 같아요. 컬러는 제가 그냥 기존의 더브로우 밸런스 펜슬에 쓰던 거랑 똑같은 light taupe 컬러인데 이거는 뭐 약간 저 같은 염색모분들 있죠. 근데 너무 밝지 않은 저 정도 염색모분들이 쓰기 좋은 컬러고, 와 진짜 너무 쉽게 그리지 않았나요 지금? 진짜 밸런스 펜슬 쓰시던 분들 있잖아요. 그 제형이 잘 맞아서 잘 쓰셨던 분들은 이번에 그거 다 쓰면 다음번에는 그거 말고 요거 써보세요. 이렇게 눈썹까지 빠르게 그려줬고요. 제가 오늘 지금 베이스 메이크업이랑 눈썹이랑 평소보다 빨리 했잖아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이거 이거 너무 귀엽잖아. 이거 다 하트예요. 미치지 않았나요, 여러분? 이거 데이지크에서 새로 나온 건데 Sweet Heart 기획 세트거든요? 당장 뜯어, 당장 뜯어. 아, 너무 예뻐. 진짜 데이지크가 킹받는 게 뭔가 맨날 나올 때마다 아, 또 비슷하네. 안 사야지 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예쁘게 나와. 그래서 사게 돼. 이번에 진짜 이 하트들이 겁나 쬐꼬만한 거예요. 지금 보이실라나? 이런 식으로 진짜 제 손톱이랑 비교했을 때 요 정도 사이즈거든요? 그러니까 용량이 되게 상렬스러워요. 되게 큰데 예뻐. 이게 안 살 수가 없잖아요. 정말 데이지크 킹받게. 근데 그나마 이렇게 기획 세트에 귀여운 듀얼 컬러밤을 넣어줬더라고요. 참나 이런 거에 내가 마음이 넘어가는 줄 알고 말이야. 근데 넘어가긴 했어요. 진짜 데이지크는 약간 패키지로 장사를 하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 어쨌든 저는 그들의 상술에 넘어갔기 때문에 <laughs> 빨리 한번 사용해볼게요. 일단은 베이스로 요거를 써볼까? 요 가운데 있는 요 컬러 있죠? 요거를 브러쉬에 묻혀줍니다. 진짜 작다. 살짝 속 터져요. 여러분도 속 터지죠? 이걸로 베이스를 잡아줍니다. 어, 지금 딱 바르는데 뭔가 섀도우가 질이 좀 좋아진 것 같다, 데이지크. 어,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보셔도 약간 좀 되게 고르게 잘 발리지 않나요, 지금? 방금까지 패키지 장사라고 하긴 했는데 나름대로 제형도 이렇게 개발을 했나 봐요. 언더에도 발라보면 오! 되게 이게 옅은 색인데도 불구하고 발색이 꽤 잘 됩니다. 오! 취소할게요. 패키지 장사란 말 취소. 그리고 데이지크가 맨날 욕먹었던 게 자아분열을 한다고 해야 되나? 거의 그냥 비슷한 색깔, 비슷한 구성으로 내가지고 조금 코덕들한테 욕을 먹었었는데 이번 거는 뭐 지금까지 못 본 구성이기도 하고 무엇보다 묘하게 안 쓸 컬러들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얘는 그래도 좀 쓸 컬러가 많다.
약간 차이 뭐 이런 느낌이긴 한데 일단 이 베이스 섀도우 색깔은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 다음에 조금 더 컬러를 넣어줄 건데 뭐 쓸까? 요걸 한번 써볼 거예요. 아 근데 뭔가 이게 너무 다 비... 좀 약간 조금 조금씩 달라가지고 느낌이 너무 비슷하긴 하다. 일단 요걸로 요 눈 앞쪽이랑 요 눈 뒤쪽 있죠? 이쪽에 좀 더 핑크 컬러감을 넣어줄게요. 뭔가 이 중에 몇 개는 그냥 여기서 조금만 흰색으로 그래야 이렇게 볼 때 예쁘니까 그렇게 넣어주세요 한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진짜 <laughs> 비슷한 색깔이야. 이렇게 해놓고 개인적으로 기대됐던 요 글리터를 한번 얹어볼 건데 요거 있죠? 요거! 요거가 되게 예뻐 보였단 말이죠? 요걸 한번 눈두덩이에 얹어볼게요. 헉! 예뻐! 대박! 보이세요? 예쁜데? 우와! 여러분 진짜 제가 진짜 환장하는 핑크 골드 펄들. 그리고 이게 진짜 영롱해요. 미친 거 아니야? 빠르게 반대쪽에도 한번 얹어볼게요. 미쳤다 미쳤다. 차라리 컬러 몇 개 빼고 좀 이것 좀 크게 만들어주지. 아니 근데 진짜 이 반짝임이 우와! 데이지크 거 안 쓰다 쓰니까 굉장히 발전했군요. 약간 요런 반짝이는 느낌? 예쁘죠? 이번엔 한번 이 컬러로 아이라인을 그려볼게요. 물티슈를 여기다가 꾹꾹 해주고 이걸로 아이라인 그리기. 오, 아주 아이라인 그리기 컬러가 딱 좋습니다. 뭔가 다른 톤분들은 약간 밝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봄 라인 제 기준 괜찮다. 그리고 이게 본통에 보이는 컬러보다 살짝 붉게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더 예쁜 것 같아. 왜냐면 지금 전체적으로 핑크핑크하게 해놔서 살짝 이 아이라인 컬러가 붉은빛이 돌아주니까 더 잘 어울려져. 이 컬러 사용해서 여기도 살짝 앞트임 해줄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라인 그려줬고요. 지루한 뷰러하는 부분은 제가 편집의 마법으로 이렇게 지워버렸고요. 오늘 마스카라는 이걸 써볼 겁니다. 원정현님이랑 노베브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일본에만 출시된 한정 마스카라거든요. 근데 이걸 제가 받아봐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어요. 이게 막 재유님이 스토리에 올리실 때도 요 솔 있죠? 요 솔이 뭔가 되게 특이하게 생겨가지고 써보고 싶다 써보고 싶다 했거든요. 근데 써볼 수 있게 되었다. 이렇게 해주면은 우와! 신기해. 뭔가 기존에 쓰던 그런 마스카라 어플리케이터랑 느낌이 완전 달라요. 진짜 얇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 속눈썹 빗 있잖아요. 가닥 속눈썹 만들 때 그 빗으로 빗어서 만들잖아요. 그걸로 뭔가 마스카라를 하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지금 엄청 제가 여러 번 덧칠하는데도 깔끔하게 발리는 거 보이시나요? 와 미쳤다. 그리고 이게 블랙이 아니거든요? 블랙 컬러가 아니고 약간 브라운인데 정확한 컬러명이 기억이 안 나네? 몰라, 이거 한국어가 아니라 일본어라서 정확한 컬러명은 기억이 안 나는데 블랙이 아니라 무슨 브라운인데 그 브라운 특유의 뭔가 어색한 느낌이 없어요. 진짜 신기해. 나 브라운 이런 느낌이 아니라 우리 이 헤어색 중에 이게 블랙인가 자연갈색인가 싶은 그런 컬러 같은 느낌? 이거 왜 일본에만 한정이죠? 진짜 이거는 한국에서도 진짜 잘 팔릴 것 같은데? 여러분 진짜 지금 속눈썹 너무 예쁘지 않아요? 마음에 들어. 점막은 제가 원래 쓰던 아이라이너로 꼼꼼하게 한번 싹 채워줄게요. 아, 요새 진짜 아이라인 문신을 할까 싶다니까요. 이런 식으로 아주 꼼꼼하게 채워주시고, 나 점막 채워서 생각났네? 이걸 샀는데. 다인쌤이 만드신 필리밀리 포인트 가닥 속눈썹 기획 세트를 샀거든요. 근데 나 마스카라를 해버렸어. 바본가 봐. 요거는 제가 다음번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요건 못 썼지만 눈 위 메이크업은 다 끝났거든요. 그 다음 언더 메이크업 하기 전에 렌즈를 조금 갈아 끼고 돌아올게요. 이렇게 렌즈 끼고 왔는데 렌즈는 요거 오렌즈 프렌치 샤인 원데이 그레이 착용했습니다. 그리고 렌즈 끼고 오는 김에 쌍꺼풀을 조금 더 높게 잡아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언더 해줄 거예요. 일단 지금 애교살 실종 사태이기 때문에 이 컬러 요거 사용해가지고 애교살 그림자를 한번 잡아줄게요. 오늘은 전체적으로 약간 좀 화려하잖아요. 렌즈 때문에 더 화려해 보이는 것도 있는데 청순한 느낌보다는 뭔가 조금 더 또렷한 느낌이기 때문에 애교살도 좀 진하게 잡아줄게요. 반대편도 또렷하게. 지금은 조금 과해 보이지만 괜찮습니다. 다음은 같은 컬러로 이 눈 밑에 속눈썹 라인 쪽을 한번 싹 쓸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한번 스쳐 지나가줍니다. 이렇게 눈 밑을 확장시켜주고 이번에는 이 컬러 있죠? 요거 삼에 요거 일 정도? 삼에 일 정도 인가? 잘 섞어서 삼각존 쪽 있죠? 여기를 잡아줄게요. 갑자기 뭔가 셀카 잘 나오게끔 이목구비 확장을 확 시켜주고 싶어졌거든요. 그래서 삼각존도 확실히 튀어줄게요. 진짜 화려하다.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있는 요 쉬머 컬러 있잖아요. 어딨어? 요거. 요거를 써보고 싶었거든요. 왜냐면 여기 있는 쉬머는 너무 하얘가지고 요, 요거 사용해서 언더 애교살에 볼륨을 넣어줄게요. 음, 뭔가 생각보다 하얗게 올라오네요. 본통에서 봤을 때처럼 뭔가 핑크 쉬머일 줄 알았는데 꽤나 밝게 올라옵니다. 음, 뭔가 애교살이 음, 탐탁치가 않거든요? 약간 모자란 느낌이어가지고 하, 뭘 쓸까? 요거, 요거 해볼까요? 요거? 요거를 위에 얹어줄게요. 약간 쉬머 바른 데 위에다가 얹어주면 음, 나쁘진 않은데 이 눈두덩이 펄이 더 예뻤던 것 같아요. 그래도 이미 이쪽에 발라버리기 때문에 나머지도 똑같은 펄로 발라줄게요. 이렇게 하면은 이 눈 밑이 되게 내 눈을 먹어버린 것 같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요 밑에 있는 요 언더 래쉬를 한번 붙여볼 거거든요. 제가 언더 래쉬는 처음 붙여보는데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진짜 세밀하게 돼 있거든요. 자, 집중해서 붙이고 돌아올게요. 하, 여러분 다 붙였는데요. 너무 붙이기가 어렵네요. 이게 진짜 작아서 그런지 잘 네, 굉장히 어렵고 왜 트위저가 들어있는지 알 것 같아. 너무 어렵긴 한데 뭔가 이렇게 붙여주니까 그래도 좀 전보다는 나아진 느낌? 근데 이걸 일상생활에서는 못 붙일 것 같고 약간 진짜 나 오늘 각 잡고 꾸밀 거다. 뭐 데이트다. 소개팅이다. 아니 데이트도 좀 무리야. 아, 연애 초면 괜찮은데 좀 장기 연애 데이트 때나 붙이기 너무 좀 시간 아까울 것 같고 그래요. 소개팅 때 붙이는 걸로 합시다. 너무 힘들었어. 이 밑에를 붙였더니 갑자기 윗속눈썹이 궁금해졌거든요. 그래서 지금 마스카라를 하긴 했지만 한번 빠르게 붙여볼게요. 얘는 그래도 뭔가 붙이기 쉽게 돼 있거든요, 대가. 제가 윗속눈썹은 또 잘 붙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음, 지금 제가 구 밀리미터 붙이고 있는데 제가 원래 십일 밀리미터만 붙이니까 이 구 밀리미터가 조금 짧을까 봐 걱정을 했거든요. 근데 확실히 짧긴 짧아. 짧긴 짧은데 이 속눈썹 디자인 자체가 좀 화려하잖아요. 심지어 제가 또렷 데일리로 구매를 해서 그런지 길이가 짧은데도 되게 화려한 맛이 있어요. 대가 길어서 그런지 되게 잘 붙습니다. 다만 아쉬운 건 대가 조금 두꺼워. 이렇게 해가지고 양쪽 다 붙여줬거든요. 근데 약간 제 취향은 아니고 조금 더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기대를 좀 너무 많이 했나 봐. 제 기대에 비해서는 조금 아쉽다. 이번에 다시 팔레트로 돌아가서 아까 제가 안 쓴 이 밝은 컬러 사용해서 코에 하이라이트를 넣어줄게요. 요렇게 약간 요런 느낌. 음, 이거 하이라이트로 쓰기 괜찮다. 살짝 반짝반짝하긴 한데 지금 메이크업이 전체적으로 화려해가지고 이 반짝임이 그렇게 신경 쓰이진 않습니다. 같은 컬러로 이 눈앞머리도 밝혀줄게요. 그 다음에 블러셔. 블러셔도 데이지크에서 나온 걸로 구매를 했거든요. 데이지크 블렌딩 무드 치크 십삼 호 스위트하트. 이것도 이렇게 아주 핑크핑크로다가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사봤고, 일단은 요 제일 밝은 컬러? 요거 사용해가지고 블러셔의 전체적인 느낌을 잡아줄게요. 오늘은 조금 넓게 들어가도 예쁠 것 같아서 넓게 넓게 넣어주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 말고 블렌딩 무드 치크 하나 더 있잖아요. 얘랑 비교했을 때 양이 엄청 적은 느낌? 코끝도 한번 터치해주고 조그만한 브러쉬로 여기 있는 이 컬러랑 요거랑 두 개를 섞어줄게요. 섞은 다음에 색이 조금 세게 올라왔으면 좋겠는 부분 위주로 터치. 엄청 핑크이기 때문에 살살 터치해줍니다. 음, 블러셔도 컬러 이쁜데? 이렇게 하고 마지막으로 립 한번 발라줄 건데 요거 두 개 발라보려고 갖고 왔거든요. 요거는 삐아에서 새로 나온 라스트 벨벳 틴트 달콤한 인생, 요런 차분한 컬러고, 그리고 요거는 에스쁘아. 에스쁘아에서 세레나데 블러셔가 새로 나왔잖아요. 그러면서 요것도 나왔는데 요런 거.
요 두 개 한번 발라볼 겁니다. 근데 그 전에 또 요거 립 펜슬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제가 몰랐는데 조효진님 립 펜슬이 있더라고요. 저는 맨날 쉐딩만 잘 썼는데 립 펜슬이 있길래 으아, 이것도 한번 사봤습니다. 오늘 약간 핑크 할 거라 일부러 쿨 톤으로 사긴 했거든요. 요런 컬러, 요 세 개 조합으로 한번 입술 연출해줄게요. 일단 이걸로 입술을 오버립을 해줍니다. 음, 뭔가 엄청 루즈 냄새가 나는데 루즈 냄새? 이렇게 오버립하고 이 뒤에 이런 브러쉬가 달렸더라고요. 이걸 사용해서 블렌딩. 음, 제형이 되게 딱 달라붙는 제형이에요. 입술 라인 진한 분들이 쓰시기 좋겠다. 이렇게 오버립 해놓고 위에 삐아! 진짜 가볍게만, 베이스 컬러이기 때문에 가볍게만 발라줍니다. 음, 매트립 진짜 오랜만에 바르는데 아직 잘 모르겠어. 일단 발라봅시다. 이거 바르고 정 안 되겠으면 아까 기획 세트에 들어있던 립글로즈로 수습을 해볼게요. 세레나데는 입술 안쪽에만. 이게 색이 저한테 좀 진하거든요? 그래서 범위가 넓어지지 않게. 음, 이런 느낌? 입술이 진짜 커 보여. 저 진짜 입술 진짜 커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 그래, 맨날 글로우 립 하니까 립글로즈는 안 쓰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메이크업이 다 끝났는데 사실 제가 비슷한 메이크업만 하다 보니까 좀 다르게 해보려고 좀 진하게 했거든요. 그랬더니 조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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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싶긴 한데 <laughs> 그래도 뭐 신상 써봤으니까 지금 제 옷이랑 머리 때문에 그럴 수도 있으니까 빠르게 조금 룩을 맞춰서 변신을 해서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옷도 갈아입고 머리도 하고 왔는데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 거울 속에 제가 마음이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렌즈를 한 세 번 정도 바꿔 끼고 아, 뭔가 그래도 아쉬운데 싶어서 아까 안 바르겠다던 그 립글로즈까지 바르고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진짜 확실히 사람마다 좀 잘 어울리는 메이크업이 있나 봐요. 오늘 메이크업 솔직히 말해서 좀 예쁘게 나오진 않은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또 맨날 같은 메이크업만 보여드리면 재미없으니까 이렇게 해봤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